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최근 대중문화의 중심에 서면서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그녀의 인기 뒤에는 단순한 매력을 넘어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숨겨진 비밀과 그에 얽힌 이야기가 자리하고 있다. 이번 뉴스에서는 그 충격적인 진실과 함께 전유진이 왜 지금 이토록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 깊이 있게 탐구해본다. 첫째, 전유진이 가진 재능은 단순한 끼나 외모를 넘어서는 독보적인 영역에 속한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예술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지만 그녀는 이를 단순한 재능으로만 여기지 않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완성해왔다. 특히 과거 인터뷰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전유진은 매일 새벽까지 연습실에 머무르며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스스로를 채찍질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었지만 오히려 그 경험들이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처럼 전유진의 성공 뒤에는 누구도 모르는 치열한 자기 혁신의 시간이 숨어 있었다. 둘째, 전유진의 인간적 매력은 단지 무대 위의 화려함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진솔한 소통과 꾸밈없는 태도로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특히 사회적 이슈에 대한 적극적인 목소리로도 주목받고 있다. 최근에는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청년들의 권리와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캠페인을 펼치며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변화를 이끄는 리더로 자리매김했다. 이러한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단순히 재능 있는 스타를 넘어선 존재감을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전유진이 감춰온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지면서 그녀에 대한 대중의 인식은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가족사와 극복해야 했던 개인적 고난들이 공개되면서 그녀의 강인함과 진정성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된 것이다. 이 비밀은 전유진이 왜 지금의 위치에 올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열쇠가 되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성공기를 넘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도전과 회복력의 진정한 의미를 재조명하게 만든다.